積分したもの。
이천팔 년 십일월 이십이일 주인공 지로의 생일입니다. 길을 걸어가는 지로. 모태솔로인 지로에게 어떤 이쁘장한 여자가 미소를 지으며 지로를 따라다닙니다. 그 영화니까 이렇지 현실에서 이렇게 하시면 그냥 미친년. 지로는 생일마다 스스로에게 선물을 주며 자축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誕生日お めでとう。
그리고 생일에 스파게티를 먹으면 오래 살 수 있다고 매년 이 레스토랑에 방문하죠.
今年も僕は誕生日に。
그때 길에서 봤던 그녀가 또 어떻게 알고 찾아왔는지 자연스럽게 합석합니다.
この店のスパゲッティおいしい？
지로는 당황스러워하지만 아무렇지 않게 주문을 하는 그녀.
これも一本お願い。
はい、かしこまりました。
그때 다른 테이블에서 누군가가 생일인가 봅니다. 흥겨운 생일 파티를 부러워하는 지로. 어쩔 수 없이 그녀와 식사를 하는데 먹는 양이 만만치 않습니다. 아무래도 지로는 호구가 될 것 같은 느낌인데요.
私が払うから先に行ってて。
ああ、いや、一緒に払わない。
어우.
私が払うって言ってるでしょ。任せてよ。
야.
撤収。
아예 그냥 먹튀하는 거였네요. 그 둘은 도망가면서 추억이라면 추억일 수 있는 알 수 없는 감정이 생기고 있었습니다. 그녀가 앞장을 서며 지로는 쫓아갈 뿐이었는데 이상하게도 그곳은 지로가 살고 있는 집이었죠.
ところが、どうい うわけ
그리고 그녀는 자신의 과거를 고백합니다.
悪いやつ。私が嫌になったんだって。めちゃくちゃ食べるし、何しでかすかわかんないし、それに私は嫉妬深いんだって。最初はぶっても我慢してくれたのに、この頃なんかパンチが強すぎるっていうの。
아무래도 전남친에게 많이 대었나 봅니다. 이젠 시간이 되었다며 떠나야 한다는 그녀.
私の笑ってる顔。
지로는 웃으며 인사를 받아주었지만 울고 있는 그녀를 보며 지로 또한 자신도 알 수 없는 감정에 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君の笑顔がちゃんと見える。気をつけていけよ。
그렇게 둘의 묘한 만남은 이렇게 끝이 났죠. 그 후로 지로는 그녀를 다신 보지 못하였고 일 년이 지났습니다.
何の変 哲もない 毎日の繰り返し の中で。
이번 생일은 유난히 날씨가 심상치 않은 날이었죠. 불현듯 다시 나타난 그녀. 그런데 분위기가 저번과는 다릅니다.
이 영화의 감독은 그녀가 얼마나 강한지 세 명의 양아치를 통해 알려주고자 합니다.
産毛剃っちゃうか。
なんだよこの目。あいってー。
그녀는 아주 강했고 시간 영화에 빠질 수 없는 대사를 날려주죠.
今はいつなの？
지로는 이번 생일에도 혼자 식당에 왔습니다. 그때 그녀가 들어오고 반가워서 어쩔 줄 몰라 하는 지로. 그녀는 지로의 생일을 축하해줍니다.
Happy birthday to you. 誕生日祝いよ。
그런데 하필 그 식당에서 묻지마 총기 난사 사건이 벌어지고 그녀는 지로를 보호해주고 가볍게 범인을 제압합니다. 작년과 다른 그녀의 모습에 당황한 지로. 지로의 집에서 그녀의 정체가 밝혀집니다.
元気かね、ジロ。
그녀는 육십 년 후의 지로가 과거의 자신에게 보낸 사이보그였죠. 사실 원래의 시간 속에선 그녀는 지로를 찾아온 적이 없었습니다.
君に真実を 伝えよ
여느 때와 같이 외롭게 혼자서 생일을 보내고 있었고 방금 벌어졌던 총기 난사 사건에서 총을 맞아 하반신 마비가 되었다고 합니다.
う。本当は今日、彼女は来なか ったんだよ。
그런데 불행 중 다행스럽게도 복권이 당첨되어 부자가 되었는데 짧은 추억이었지만 그녀를 사랑했던 지로는 그녀를 모델로 로봇을 만드는 데 성공하고 과거의 자신을 지키기 위해 이 로봇을 보냈다고 합니다.
しか し皮肉にも、事件の一週間前に買っていた ロトくじが 大当たりした。彼女 は必 ず君 を守ってくれる はずだ。
일종의 보디가드이면서 여자친구인 셈이었죠.
それじゃあ、例えばここなんかはほとんど人間と同じってこと？
そう。
지로는 자신을 위해 봉사하는 로봇이 생기자 그 봉사에 대한 범위가 어디까지 가능한지 궁금해하는데요.
じゃああれもできる。
あれ？
ほら、あれだよ。
あれって何よ？
セックス。
지로가 샤워하는 동안 애완용 도마뱀을 발견한 그녀. 도마뱀 라울에게 관심이 있어 보입니다.
うん、これ何の鍋？
おいしいラウルの鍋よ。
그렇게 그녀와 지로의 관계는 시작이 되었고 아직 감정을 잘 모르는 그녀는 지로의 곁에서 배워나가기로 합니다.
こ うして僕たちの同居が始まる。ちょっとちょっとどうしたんだよ。
그녀가 함께하고 나서부터 지로의 삶은 많이 달라지는데 여러 가지로 지로에게 도움이 되었죠.
北村二郎。
はい。
그리고 그녀가 곁에 있는 한 지로가 다치는 일은 상상도 할 수 없었습니다.
積分し たもの。
그게 선생이라 할지라도 말이죠. 방과 후에 알바를 하고 있는 지로.
ろっぴゃくじゅうえんのお返しになります。
그런데 가게 앞에서 사고가 벌어집니다. 다행히 그녀가 있었기에 무사히 다친 사람은 없었고 그 후로 그녀와 지로는 시간이 흐르며 더욱 가까운 사이가 됩니다.
よっしゃ。
많은 시간이 흘렀고 미래의 지로가 고향에 돌아가 보지 못한 것이 한이었다는 말에 이 둘은 고향에 방문하는데요. 단순히 어렸을 적 동네로 놀러가는 것이 아니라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는 거였죠. 마을에선 지금은 볼 수 없는 축제가 열리고 있었고 어린 모습의 친구도 발견합니다.
涼介？おお、涼介だ。
이 부분은 아는 사람만 아는 명장면인데요.
全然変わってない。
그리운 향기가 느껴진다랄까요? 링크를 남길 테니 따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로는 어릴 때 묻어놓은 타임캡슐을 발견합니다. 그 캡슐 안엔 딱지나 여러가지 잡동사니 그리고 할머니의 사진이 담겨 있었죠. 과거 여행을 하면서 그녀에게 고마움을 느끼는 지로. 지로는 어느새 사이보그지만 그녀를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아무 감정도 느끼지 못했죠.
何を怒ってるの？
なんでもない。
그런 그녀가 야속하게만 느껴지는 지로. 지로는 그래서 질투심 작전을 쓰기로 합니다.
嫉妬してしまったの。
클럽에서 겨드랑이 춤으로 여자를 꼬시는 중이죠. 하지만 역시 그녀는 아무런 감정도 느끼지 못했고 지로의 마음은 어느새 분노로 바뀌게 됩니다.
もう僕につ いてくるな。うちも出てけ。君が嫌いになった。めちゃくちゃ食べるし乱暴だし、大体パンチも強すぎる。君が歩く姿を見るのも嫌になった。
本気で？
本気さ。
하지만 그런 순간적인 마음들은 하루를 못 넘겨 자신이 실수했다는 것을 깨닫게 되죠.
そこに行かせろよ。
그녀가 사라지자 지로는 물론 주위 사람들은 그녀를 그리워했습니다.
よっしゃー、ジロジロジロジロ。
한 명 빼고 말이죠. 그런데 어느 날 집에 돌아오자 어렸을 적 키운 고양이 라울이 보입니다.
ラウル？
도마뱀을 죽인 그녀가 미안한 맘에 과거에서 데리고 왔던 거였죠. 그리고 다음날 집안에서 불길한 진동을 감지한 지로. 창밖을 살펴봅니다. 도쿄에 대지진이 발생하고 순식간에 도시는 아수라장이 되고 맙니다. 그녀는 지로를 대신해 건물에 깔리고 말았는데 그렇다고 지로 또한 안전하지 못했습니다. 지로를 구하기 위해 그녀는 아주 필사적이었죠. 가까스로 지로를 구하고 그녀에게 미안함을 느끼는 지로.
早く行って。
하지만 이 둘의 시간은 여기서 끝나고 맙니다.
撤収。
그 후로 세월이 흘러 육십 년이란 긴 시간이 지났습니다. 지로는 이제 과거 영상 속에서 보았던 미래의 지로만큼이나 할아버지가 되어 있었죠. 그리고 드디어 그녀를 복구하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러나 지로는 이미 늙을 대로 늙어버렸고 결국 생을 마감하고 맙니다.
또다시 먼 미래, 때는 이천백삼십삼 년입니다. 학생들이 박물관에서 관람을 하는 중이죠.
ねえ、こっちに来てみて。あなたとそっくりなロボットがいるの。
どこ？
チョギ。
말도 안 돼。
단순한 우연의 일치인지 그녀와 똑같이 생긴 여자가 있었고 지로라는 남자와의 사랑 이야기를 듣게 되죠.
いつ作られたのかな？
にせんななじゅうねんよ。
이 여잔 로봇에 큰 관심이 생깁니다.
呼ばれていたロボットが。さて、このサイボーグは
박물관에 전시되었던 것들은 경매장에서 팔리는 중인데 자신과 똑 닮은 것에 흥미가 생긴 여잔 이윽고 이 로봇을 구매합니다.
落札された方にはボーナスとして、このサイボーグの主人が持っていたマスコットもプレゼントいたします。重ねてお祝い申し上げます。それでは次へ参りましょう。
로봇을 구매하자 머릿속에 메모리 칩을 꺼내어 기억을 볼 수 있었고 과거로의 시간여행을 허락받은 그녀는 지로가 살고 있던 때로 거슬러 올라가게 됩니다. 그렇게 지로와의 첫 만남이 시작되었던 거였죠. 그녀는 지로가 생일날 어디로 갈지 당연히 알고 있었고 이윽고 이 둘은 짧은 시간이었지만 서로 좋아하게 되었죠.
すべてが 信じがたかった。
그녀가 서러워했던 것들이나 이별까지도 이미 간접적으로 보았던 것들이었지만 지로가 처음
悪いやつ、私が嫌になったんだって。
誕生日プレゼント。
사랑에 빠졌던 그녀는 처음부터 이 여자였습니다.
本当は自分に送ろうと思って買ったんだけ
그렇게 헤어진 후 그녀는 원래의 미래로 돌아갔던 거였죠. 다시 시간은 지진이 발생했던 날로 돌아갑니다. 지로는 사이보그인 그녀를 결국 발견하였고 이미 기능이 멈춰버렸지만 도저히 떠나보낼 수 없었죠. 그때 미래에서 그녀가 지로를 찾아옵니다.
彼が生きている時間に戻ってきた。私はここで生きていく。彼と一緒に。私は感じる。彼の心を感じることができる。
네, 재밌게 보셨나요? 엽기적인 그녀의 곽재용 감독님께서 이 영화를 맡으셨는데요. 역시 그래서인지 여운이 좀 남았고요. 구십 년대의 그리움이 느껴지는 영화였습니다. 물론 아련하기도 하고 뭉클하기도 했는데 일본 영화라서 그런지 일본 특유의 뭐랄까 병맛 느낌? 그런 게 조금 있었고요. 그리고 시간여행 소재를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나는 내일 어제의 너와 만난다. 지금 만나러 갑니다. 이런 영화들처럼 시간과 사랑에 대한 소재가 만나게 되면 더 아련할 것이다. 뭐 이런 마인드가 있는 것 같은데 뭐 사실 그렇긴 해요. 하지만 너무 많다 보니까 조금은 진부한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래도 감동과 재미가 잘 어우러져서 전 개인적으로 재밌게 보았던 영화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더욱 다양한 영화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무비디 바비디 뷰였고요. 영화 사이보그 그녀였습니다.